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언약 붙잡고 살아갑시다. 아, 오늘 제목이 여호수아가 본 것, 누린 것, 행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계속 성경 인물들에 관해서 우리가 좀 수요일마다 말씀을 생각하는데, 창세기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했고, 모세는 좀 건너뛰고 여호수아, 다음 주는 갈렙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가장 힘들 때가 일할 때가 아닙니다. 뭐 힘든 일을 막 할 때는 이게 힘들지만 그게 아니죠. 막막할 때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막막할 때 힘든 겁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가나안 땅을 지금 향해서 통과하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 땅 거기로 가기 위해서 지금 광야에서 많은 고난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이 지도자 모세가 사망한 겁니다. 막 여러분들이 있을 읽을 때는 옛날 역사니까 그런가 보다 하지만 실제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굉장한 사건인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주 굉장히 당황되는 시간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어, 여러분이 혹시 나는 어떻게 될지 모를 때가 있죠. 어, 그럴 때는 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과 이십사 시 하시면 됩니다. 속지 마시고 틀림없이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게 함께 하심으로 문이 열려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막 몸부림치다가 눈에 안 보이는 흑암 세력에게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정말 막막하다, 응? 어떻게 될까 할 때는 그냥 이십사 시 하라 그 말이요. 왜냐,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성경에 여러분 렘넌트 일곱 명 보시면 어려움 당할 때마다 하나님은 중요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근데 그들에게도 똑같은 약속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어? 또 다윗은 고백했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이다. 어? 나는 필요한 것이 없다. 그 위기 속에서 다윗이 고백했다니까요. 초대교회 가장 어려운 시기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말씀도 똑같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그것도 가장 안심된 것은 사기꾼들이나 능력자들이 빼앗아갈 수 없도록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모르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이 노예로 갔다가 이제 나오는 시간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이 또 포로 되었을 때도 똑같은 답을 줬습니다. 똑같은 답을 주셨는데 이 다니엘과 세 청년 에스더는 똑같은 답을 얘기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건져 주실 것이다. 어? 여호와께서 건져 주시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야, 다니엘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성전향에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그것도 그냥 기도한 게 아니고 감사하며 기도했다. 여러분, 어려움이 자꾸만 오면 우린 상처로 남잖아, 남잖아요. 이걸 감사함으로 아뢰었다 그랬습니다. 자, 또 초대교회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잡혀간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속국되었을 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항상 함께 있으리라. 어떻게 함께 한단 말입니까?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함께 하시겠다고 합니까? 그걸 우리가 오늘 언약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것인데 불신자는 이게 못 알아듣는 말 아닙니까? 자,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겠다 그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함께 하시느냐? 좀 한 세 가지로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 여호수아가 본 것이 있어요. 본 것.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이 증거를 붙잡았습니다. 최고 고난의 시기였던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를 붙잡은 겁니다. 우리도 그걸 붙잡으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와 <clears throat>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가장 고난의 시기, 그보다 더 큰 고난은 없어요. 완전 고난 시기 광야를 통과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겁니다. 그 증거를 붙잡아라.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그랬습니다. 자, 그 말은 모세를 본 것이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여기서 실수합니다. 모세를 본 게 아닙니다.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본 겁니다. 우린 사람을 쳐다봐요. 사람 보면 안 됩니다. 모세만 보면 안 돼요. 그보다 더 큰 모세와 함께 하셨던 증거를 봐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 함께 한 겁니다.
확실합니다. 지금까지 확실한 증거가 나왔습니다. 우린 그걸 붙잡고 가는 겁니다. 자, 우린 인생길 가다가 막막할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또 억울한, 억울할 때도 있어요. 너무 또 힘들 때도 있습니다. 자, 이때 붙잡는 겁니다. 한 번도 어둠이 빛을 이긴 적이 없습니다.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자, 단 한 번도 거짓말은 진실을 이긴 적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우린 자꾸 속습니다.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이 말은 모세가 한 말이 아니고 모세와 함께 했던 하나님의 증거, 역사를 붙잡으라 그 말입니다. 자, 언약궤를 본 게 아니고 그 언약을 봐야 됩니다. 그 증거를 말합니다. 사실 지난 그 고난 사십 년 동안에 세 절기를 지켰는데 세 절기가 아니고 생명을 보라 그 말입니다. 사십 년간 지금까지 왔단 말이죠. 광야의 기적을 봤잖아요. 그것만 쳐다보니까 실패합니다. 자, 임마누엘을 보라는 겁니다. 기적이 문제가 아니고 기적이 일어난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라 그 말입니다. 어떤 일을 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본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낙심하거나 이럴 거 없어요. 음? 뭐 별의별 일이 일어나도 낙심 할 게 뭐 있습니까? 근데 신앙생활 오래 했던 분들이 사람 쳐다보고 무너질 때 마음속으로 깊은 눈물이 나요. 아니 저렇게 오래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는가? 눈물이 나와요. 눈물. 그때 참으로 외로움이 아닌 외로움이 생깁니다. 뭐 저에게는 외로움이나 낙심이 없는데 그것 보고 넘어지는 사람 쳐다보고 오히려 어, 낙심이 될까 말까 할 정도로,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자, 우리는 어떻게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란 말입니까? 두 번째입니다. 여호수아가 누린 겁니다. 자, 큰 위기 시간이 왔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 여호와 누리는 걸 여기 설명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어떻게 누렸단 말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왔어요. 여호수아 오늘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세상과 더불어 중요한 말씀이 나왔습니다. 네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기로 한 약속의 땅으로 가라. 어? 확실합니다. 그걸 누린 겁니다.
자, 오늘 여호수아 일 장 이 절입니다. 더 중요한 뭐라고 말했습니까? 자, 우리는 증거도 붙잡아야 되지만 뭘 누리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자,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이렇게 삼 절에 나와 있어요. 네가 밟는 곳, 보는 곳 다 네게 줄 것이다 안 하고 주었노니, 그걸 누리는 겁니다. 이미 줬다. 어? 너에게 줬다 이 말이에요. 가기만 하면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모세를 본 게 아니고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 뭘 누리란 말입니까? 오늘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누리는 겁니다. 아니, 가나안 땅을 네게 줄 것이다 이래 되지 않습니까? 네가 가봐라. 하나님이 네게 줄 것이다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이미 주었노니 주었다 그랬어요. 이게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되는 비밀입니다. 자, 세계복음화는 할 것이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언약 붙잡고 가는 겁니다. 그걸 누리면서 가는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이 줄 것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누릴 것은 이미 주신 것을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뭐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이거 한번 해볼까 한번 도전해볼까, 그건 도전이 아닙니다. 이미 다 하나님이 다 주신 겁니다. 그 하나님 주신 것을 붙잡으니까 그걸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말씀 이제 평생에 너를 등이 당할 자 없을 것이다. 오 절입니다. 평생에 너를 당할 자가 없다. 뭐 이유까지 설명했습니다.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자, 오 절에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칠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사람 말 듣고 왔다 갔다 치우치지 말라. 환경 보고 치우치지 말라. 이런저런 여러 가지 사람 기준에 두고 치우치지 말라. 그럼 칠 절에 보니까 네가 형통하게 될 것이다. 몇 번씩 서너 번 얘기했잖아요. 마음을 강하게 해라. 왜 강하게 해야 됩니까? 그냥 하나님 믿고 나가면 되지. 마음을 강하게 해라. 뭔 말입니까? 뭐 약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 강하게 해라. 담대하라. 왜 담대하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세상에 나가보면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고 내가 믿음을 못 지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담대해라. 우리가 어려움이 오기만 하면 놀, 눌리지 않습니까? 담대해라. 사람은 그렇게 되기 쉽습니다. 사람은 병들면 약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두려울 만한 일이 생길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어딜 가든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어디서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 확실하죠. 이걸 여러분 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믿음의 사람이 자꾸 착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문제도 아닌데 문제에 빠져버립니다. 이게 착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아이들과 상담할 때 주로 물어봐요. 어른들과 말할 땐 좀 힘들지만 아이들에게 얘기하면 물어봅니다. 뭐가 그렇게 문제냐? 왜 문제라고 생각하느냐? 뭐 끝까지 이 아이들에게 따집니다. 응? 니는, 너는 왜 그걸 문제라고 생각하느냐? 그건 네 생각이다. 뭐 우리 부모님은 이렇고 저렇고 말하는데 그게 왜 문제냐? 그건 아버지 어머니 문제 아니냐? 그건 네 문제가 아니지 않냐? 뭐 걱정되지만 그것까지 네가 걱정해야 되냐? 그게 네게 얼마나 축복이 되면, 응? 축복이 되면 네가 그거 어떻게 할 것이냐? 많은 가정환경 어려움 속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응? 이 가정 문제 때문에 애굽의 비밀을 본 사람이 요셉이다. 응? 국가 문제 때문에 모든 진리를 발견하고 그걸 다 기록한 사람이 모세다. 교회 문제 때문에 가장 큰 응답 받은 사람이 사무엘이다. 너무 이상한 사회 그것 때문에 이 다윗이 승리한 것이다. 포로 되어 가서 죽게 되는데 거기서 올바른 복음을 증거한 사람이 이 다니엘과 세 청년 에스더입니다. 또 초대교회는 핍박 때문에 진짜 복음 가졌고 그걸 전했습니다. 아니 뭐가 문제인데? 하나님이 분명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맞지 않냐? 하나님이 믿는 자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뭐 때문에 속을 필요가 있느냐? 속을 필요가 없죠. 여호수아가 어떻게 됐는가 우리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호수아가 행한 겁니다. 뭘로 행했습니까? 증인으로. 사람이 이렇게 망하는데 막막할 정도가 아니고 물러갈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는데 아주 진퇴양난에 놓일 때가 있어요. 이때 여호수아가 뭘 했느냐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장애물이 딱 걸렸을 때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때는 증거를 잡은 게 아니고 이제 증인으로 나선 겁니다.
우리가 증인으로 나서야 됩니다. 증인으로 나서는 첫 번째가 뭡니까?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요단 건너라. 이게 첫 번째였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이제 행하는 것이 나옵니다. 요단을 건너라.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 요단 건너라. 이게 이것들, 이것을 유사들에게 말해라. 그 언약궤를 앞세워서 따라가라. 여호수아 삼 장 오 절에 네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가기 때문이다. 무슨 증인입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 요단을 건너라고 말합니까? 사십 년 전에 홍해를 건넜던 것의 재확인입니다. 홍해 건넌 사람들은 다 죽어버렸어요. 여호수아 갈렙만 빼놓고는 그 광야에서 태어난 홍해를 한 번도 건너보지 못한 후대들만 왔기 때문에 그걸 재확인하는 겁니다. 사십 년 전 홍해를 건넜는데 많은 후대들이 본 적이 없어요. 이걸 알아챈 겁니다. 여호수아는 봤어요. 사십 년 지나면서 어른들은 다 죽고 후대들이 거의 다, 거의가 아니고 하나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 요단을 건너고 돌을 거기서 건져서 기념비를 만들어라. 그래서 후대가 묻거든 말해라. 너희 조상이 요단을 마른 땅처럼 건넜다. 그걸 증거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증인 아시겠죠? 그래서 첫째 대지는 증거입니다. 증거 있잖아요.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다 죽어가고 있잖아요. 많이 성공한 사람, 잘난 사람, 가진 사람들이 전 세계로 보면 미쳐서 죽어가고 있잖아요. 분명히 증거 있잖아요. 선진국, 마약, 자살 다 빠졌잖아요. 자살 제일 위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 나라도 조그만 나라 죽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지. 자살 귀신에 들어가서 그래요. 자, 이게 그리고 뭡니까? 뭘 누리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여기 오직 그리스도만 해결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증거를 잡아야 됩니다. 또 뭘 누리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누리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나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겁니다. 그렇죠. 그걸 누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현장입니다. 그걸 누리라. 뭐 겁낼 필요도 없어요. 언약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특징이 뭡니까? 말씀 따라가라는 겁니다. 이렇게 가는데 우리에게는 진퇴양난의 어려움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보일 뿐입니다. 이때 뭘로 서냐? 증인으로 서라 이거예요. 증거만 붙잡지 말고 증인으로 나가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자, 중요한 것은 이 여호수아 삼 장 읽어보면 이 언약궤 맨 사람의 발이 강가 발에 닿았을 때 하나님이 요단을 갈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문제가 두 번째 문제가 왔습니다. 여리고를 무너뜨려라. 난공불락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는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잘 아시죠? 여기 큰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뭡니까? 사십 년 전 광야길 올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을 후대에게 이제 재확인시켜라 이 말이요. 또 하나가 이유가 있습니다. 성만 크지 그 안에 있는 사람의 간담이 다 녹아버렸어요. 자, 여러분 속지만 아니하면 이미 여러분 가는 곳에 흑암 세력은 간담이 다 녹아, 녹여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걸 지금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지금 광야길 오는데 기적적으로 함께 하셨잖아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이걸 재확인시키려는 겁니다. 증인으로. 자, 그리고 세 번째 것을 또 만납니다. 여호수아 십 장에 다 들어왔는데 마지막 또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모리 연합군이 힘을 합쳐서 쳐들어온 겁니다. 뭐 큰일 난 겁니다. 한 나라가 부족이 쳐들어온 게 아니고 연합군이 왔습니다. 이게 여호수아 십 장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해가 지기 시작했다 그랬어요. 해지면 그 동네 사람들은 길을 잘 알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그 길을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기도했잖아. 기도했잖아요. 태양아 달아 멈춰라. 그걸 자세히 볼 필요 있어요. 태양아 멈추라, 달아 멈추라 얘기한 게 아니고 여호수아 십 장을 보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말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은 달은 멈추라고 말했습니다. 거기 중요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게 뭡니까? 가나안 정복을 재확인시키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 막을 수 없어요. 그 말입니다. 온 연합군이 다 쳐들어와도 하나님 이길 수 없죠. 하나님이 없다는 공산주의 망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겠다고 말한 니체라는 사람 정신병으로 죽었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됩니다. 저 유럽 많은 나라들 뭐 요즘도 하나님 말씀 믿느냐고 뭐 그래서 망하는 겁니다. 그걸 확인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증인으로 가라. 여러분이 이 언약 딱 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럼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겠다. 이걸 언약으로 잡으셔야 돼요. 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셨습니다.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그렇죠. 이 태양과 달이 멈추는 일은 없겠죠. 여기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은 누굽니까? 전무후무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여, 여러분이 아무리 못생겨도 그런 인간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어요. 그렇죠. 그 어지간하면 얼굴 고치지 말아요. 왜냐, 전무후무한 얼굴이라니까. 여러분 얼굴이 전무후무한 얼굴을 바꾸면 안 되잖아요. 요즘 그 티비 뉴스를 주로 보면 또 연속극 드라마 보면 아니 애들 얼굴이 비슷비슷해요. 다 쌍둥이 같고 얼굴이 다 집어넣고 이리 고치고 저리 고치고 응? 비슷하게 다 고쳐버렸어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런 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염라대왕이 사표냈답니다. 왜냐? 이때 왔는데 사진과 안 맞아. 다 틀려가지고 도저히 헷갈려서 못해 먹겠다고 사표냈대요. 아, 그런 농담도 있지만, 자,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전무후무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음? 예를 들어 교사다. 하나님의 능력 증거하는 전무후무한 교사입니다. 이 땅에 성공자 많습니다. 그러나 영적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전무후무한 성공자입니다. 그 성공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렘넌트 보고 얘기합니다. 뭐 교수가 되겠다는 렘넌트가 있으면 교수는 많다. 진짜로 하나님의 진짜 영적 비밀 가진 교수가 없으니까 그 전무후무한 게 니다, 네 교수다. 이 응답을 잡아야 됩니다. 목사 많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 전하는 전무후무한 언약 붙잡, 붙잡으면 됩니다. 여러분에게만 주신 축복이 있다니까요. 그걸 붙잡은 게 그게 바로 전무후무입니다. 후무입니다. 이 언약을 딱 붙잡으셔야 됩니다. 요즘은 암으로 투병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 그 암 걸렸다 걱정하지 마시고 이십사 시 하면 됩니다. 완전히 걱정이 없어질 정도로 이십사 시 하면 됩니다. 그때 역사 일어납니다. 여러분에게 아무 두려움이 없을 정도로 이십사 시 하면 며칠만 해봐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여호수아에게 대한 약속입니다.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게 하고 담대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다 아시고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가라는 겁니다. 왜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평생 너를 당할 자 없이 하겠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당할 자 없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속는데 전능하신 주의 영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데 누가, 누가 당하겠습니까? 오늘 이 언약을 딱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 수요일에는 갈렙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좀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꾸만 사람의 말 듣지 말고 남 간섭하지 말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 나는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어?
그게 보입니까? 그걸 보지 말아야 돼요. 그냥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뭔가 하나가 잡힐 겁니다. 뭔가 응답이 딱 하나 보일 겁니다. 그러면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행복한 기도가 되어집니다. 자, 이게 몇 년간 계속되면 어찌 됩니까? 어마어마한 응답 역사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자, 오늘 여러분이 말씀의 큰 은혜 받는 순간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영육간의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굉장한 하늘 보좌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축복 오늘 이 밤 누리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여호수아가 본 증거를 붙잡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셔서, 여호수아가 누린 하나님의 약속 붙잡게 하여 주셔서, 여호수아가 증인으로 선 그 행한 축복을 붙잡게 하여 주셔서, 전무후무한 언약 잡는 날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